자, 이 문제는 되게 중요해. 두 직선이 주어져 있어. 그지? 2x 플러스 y 플러스 1은 0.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y 플러스 2는 0의 0, 2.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. 자, 두 직선을 이렇게 표현해. 뭐 기울기 일단 신경 쓰지 말고. 자, 이 직선과 이 직선, 이 두 직선. 자, 이 두 직선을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, 각의 이등분선을 내가 빨간색으로 쭉 껐지. 자, 이 빨간색 선, 각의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얘기야. 근데 각의 이등분선은 요쪽 각도 이등분 되겠지만 이쪽도 이등분 되니까 이쪽에도 뭐 이렇게 있겠지, 각의 이등분선이. 자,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이 두 개가 나올 거야. 자, 생각해보자. 그러면 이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놈은 요 직선, 이 직선과 이 직선의, 봐봐, 각의 이등분선의 모든 점들은 이 두 개의 직선에 서로 어떻게 수직으로 점을 내리면 이 변의 길이가 똑같을 수밖에 없다고. 왜냐하면 여기 있는 요 안에 있는 삼각형하고 요 안에 있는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기 때문에. 됐어? 그러면 여기는 요 지금 수직으로 내린 이 길이들은 전부 다 똑같은 길이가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요 점에서 이 직선에 내린 수직거리와 이 점에서 이 직선에 내린 수직거리는 언제나 같은 거리가 돼. 그럼 이제 끝났어. 그럼 여기 있는 파란 점, 요 점, 우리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을 x, y라고 하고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? X, y와 요 직선, 요 직선과의 거리가 x, y라는 이 점과 요 직선과의 거리가 요 밑에 있는 직선, 요 직선하고의 거리와 서로 언제나 똑같다고. 왜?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언제나 똑같은 점들의 자치, 점들의 모임을 찾아내자 이런 얘기야. 자, 그러면 그대로 공식 쓰면 되지. x, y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, x, y와 2x 플러스 y 플러스 1이라는 요 직선 사이의 거리 하면은 요 앞에 있는 계수 제곱해서 루트 씌우고 xy를 여기다 대입하면 뭐 똑같겠지. 자, 요렇게 나오는 이 거리와 그 다음에 루트해서 제곱 씌우고 xy 대입하면 요 거리가 서로 같은 모든 x, y를 다 구했다 이 말이야. 그러면 이거는 뭐 어차피 약분되니까 사라지고 요렇게 나오는데, 그럼 절대값이 둘 다 씌워져 있으니까 어떻게 돼? 이 그래프 앞에 있는 요마가 또 부호가 서로 똑같을 수도 있고 한 번은 부호가 어떻게 서로 반대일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그지? 플러스 마이너스니까. 자, 그지? 그래가지고 식을 정리하면은 우리가 찾는 직선의 방정식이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나온다. 당연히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. 그지? 두 개. 됐지? 뭘 이용한다고? 점과, 그러니까 각의 이등분선이 되는 이 모든 점들의 집합은 원래 주어져 있던 두 직선의 거리가 서로 똑같아지는 점들, 똑같아지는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라고. 그래서 이 x, y라고 놓고, 그지? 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같다는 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한다.